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티비입니다. 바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뒤편에 산이 쭉 펼쳐집니다. 하늘도 있고요. 파란 하늘. 오늘 매물은 여기입니다. 아주 깔끔하니 어, 잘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멀리, 네, 멀리서 한번 볼게요. 자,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이렇게 도로망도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면 오늘 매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제일 오른쪽에 상단에 위치를 하죠. 어, 주변에 산들, 에, 나무들, 소나무들 많고요. 자, 그러면 반대편, 뒤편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뒤편에 보시면 앞쪽에 어, 지금 흘러가는 게 이게 섬강입니다. 섬강, 여러분들 섬강이 앞에 있고요. 섬진강 아니에요. 여러분 섬강입니다. 그리고 앞에 여기는 자전거길이 쭉 이렇게 이어집니다. 어, 산보하시거나 또 자전거길 이렇게 해서 자전거 타시고 왔다 갔다 하시면 또 힐링 되시겠죠. 자, 오늘 매물 바로 아래쪽 여기 있고요. 자, 그러면 또 오늘 매물 바로 앞에 마당 쪽에서 보겠습니다. 밑에 섬강 보이시죠? 이렇게 보입니다. 어, 마당 쪽에서 보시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앞집과도 이렇게 막히질 않습니다. 앞집과도 전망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단차가 상당히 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매물 본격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이쪽에도 우리만 이용하는 도로가, 진입도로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주차하셔도 돼요. 이쪽에도 주차 가능하고요. 다섯 대, 여섯 대까지 주차 가능합니다. 이렇게 쭉 올라오시면 여기 주차가, 아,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고요. 큰 나무 안 심어 두셨습니다. 앞쪽은 전망을 확보하기 위해서 자그마한 나무들 해놨고요. 잔디마당으로 깔끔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어, 그러면 옆으로 가볼까요? 옆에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아주 튼튼하게 석축 토목 작업 돼 있고요. 뒤편도 완벽하게 또 돼 있습니다. 한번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데크도 아주 크게, 그죠? 면적 꽤 넓게 마련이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편으로 가볼까요? 자, 반대편 보고 계신데요. 자, 이쪽은 파쇄석으로 해서 어, 자갈로 쭉 돼 있습니다. 이 뒤편은, 앞에는 잔디마당입니다만, 그리고 여기 이런 그 보강토 안쪽에 콘크리트로 작업을 쭉 해놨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작업을 해놨고요. 자, 그러면 이번엔 바로 앞에서 한번 더 보도록 할까요? 예, 보시죠. 깔끔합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쭉. 자, 그러면 상공에서 본 경계 짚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빨간색 안에 경계가 되겠고요. 전망은 이쪽이 남서향입니다. 남서향, 이쪽이 남향이고요. 이쪽이 남향이에요. 남서향이고, 어, 전망은 앞에 완전히 튀어 있습니다. 이 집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딱 튀어 있어요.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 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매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요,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 이렇게 앞쪽 전망을 탁 튀어놨다는 건데, 더군다나 거기에 여기 횡성의 섬강이 내려다 보입니다. 집 안에서도 내려다 볼 수 있는데요. 자, 어떤 곳일지 천천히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요, 전원주택 단지로 개발을 했고요. 음, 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현재 세컨하우스로도 다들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어, 햇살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 자, 오늘 매물 일단 아스팔트, 아스콘 포장이 쭉 돼 있고요. 자, 오늘 매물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이쪽 들어가게 되는데, 자, 여기는 우리 안쪽에는 우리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우리가 사용하면 됩니다. 주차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해요. 그러면 주차는 뭐 일곱, 여덟 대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보강토 작업 튼튼하게 돼 있어요. 어우, 높이가 뭐 한 오, 육 미터 되겠는데요. 오 미터 이상 되, 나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쭉 들어오게 되면 여기 뭐 차량 떨어지지 않도록 가드레일 설치를 해놨고요. 자, 그리고 이쪽, 예, 오늘 매물 여기서 만나보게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일단 입구인데요. 여기 입구에서부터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어, 여기요. 자, 여기 지금 약간 파여 있는데요. 지금 어, 요거 여러분들 여기 집 보러 오실 때쯤이면 포장 다 돼 있을 겁니다. 아스콘 포장 다 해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서 여기도 주차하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아, 주차할 곳은 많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잔디마당은 전체적으로 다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깔끔하게.
네. 자, 그리고 어, 나무들 앞에 반송들도 있고요. 그리고 회양목도 있네요. 회양목도 심어 두셨고, 어, 일단 뭐 주변이 뺑 둘러서 산입니다. 네, 홍송도 보이고 여러 가지 소나무들 또, 어, 뭐 지금 뭐 도토리 나무 이런 것도 보이고요. 좋습니다. 새소리, 매미 소리만 들립니다. 진짜로 여기도. 오늘따라 이 하늘이요, 가을 하늘 같네요, 진짜. 네, 좋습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여기 야외 수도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매물은 장점이 이 광역 상수도를 이용을 한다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광역 상수도 이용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어, 주차를 하고 올라오게 되면 디딤석을 밟고 앞쪽 현관 쪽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먼저 오른쪽부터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옆에는요, 음, 택지로 개발을 어, 하려고 해놨던 곳인데, 뭐 현재는 지금은 여기 이제 당분간 건축할 일은 없으니까 먼지 날 일은 없어 보입니다. 아, 이 산들이 너무 좋네요. 자, 계속 보겠습니다. 여기는 어, 철쭉들도 보이네요. 쭉 해서 단풍나무들도 앞에 쭉 심어져 있고요. 자, 이렇게 쭉 보고 계십니다. 좋습니다. 네. 자, 이쪽 앞쪽은 데크인데요. 이쪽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리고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자, 뒤편에 아카시아 나무도 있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강토 작업이 돼 있죠? 이 보강토 작업은 어, 안쪽에다가 단순 그냥 흙으로 된 곳에다가 이 보강토 작업을 한 게 아니고요. 여기 안에다가 콘크리트를 집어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뭐 보통의 어떤 시공 방법을 조금은 어, 이쪽에 보강, 말 그대로 보강을 해 놓고 작업을 하셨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바닥은 어, 파쇄석으로 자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관리하시기 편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뒤편 한번 볼까요? 예, 여기는 스타코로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스타코로 작업이 되어 있고, 여긴 보일러실이에요. 자, 오늘 우리 매물은 기름 보일러, 네, 기름 보일러 난방을 합니다. 예, 기름 보일러 있고요. 자, 여기도 관리하시기 편하게끔 이렇게 자갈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도 한번 볼까요? 자, 물 빠짐 잘 되도록 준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바로 배수관로 쪽으로 통하도록 되어 있고요. 이런 것도 참, 그죠? 잘 하시는 거예요. 자, 앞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음, 이쪽으로 오시면 예, 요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앞집과의 단차가 어, 꽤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에 건물이 있는데도 전망이 가리질 않습니다. 거의 가리질 않아요. 요건 좀 더 현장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도 음, 현관 쪽인데 여기 데크 보시면요, 이게 지금 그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합성목입니다. 합성목. 일반 목재로 된 데크가 아니에요. 이게 알아보시면 가격이 꽤 나갑니다. 그래서 요거 보통은 잘 안 하시는데 오늘 매물에는 이런 것들 다 해 놓으셨더라고요. 자, 이런 거 스타코 작업 다 돼 있고요. 어, 위에다가 어닝 같은 경우 하나 설치하시면 여기 앞에를 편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음. 아, 시원한데요? 바람이 싹 불어주는 게. 자, 옆에 여기까지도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깥쪽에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를 하나 또 빼놓으셨고요. 어, 그리고 지금 여기 위에 등이 달려 있는데요. 이 등은 밑으로 쫙 비춥니다. 그래서 훨씬 아, 밤에 보시면 야경이 더 멋있어요. 자, 이렇게 일단 다 보여드렸습니다. 내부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자재들 많이 사용을 해놨고요. 자, 그러니까 내부도 들어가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천천히 안내해 드릴게요. 자, 먼저 현관 쪽인데요. 현관 도어, 어, 요런 것들 이 지금 외국에서 수입하신, 예, 수입품 문입니다. 자, 이런 것들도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돼 있고요. 또, 또 하나, 자, 오늘 우리 매물 정말 꼼꼼하게 시공을 하셨다는 게 여기 문 닫히지 않도록 쿠션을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딱 <laughs> 이쁩니다. 자, 그 다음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매물은 신발장과 주방 가구는 모두 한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깔끔합니다. 밑에 바닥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여기 문도 참 이뻐요. 예, 앤틱한 느낌의 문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건 다 오늘 우리 매물의 안쪽은 문들은 다 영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림 제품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기서 현관 쪽에서 오른쪽을 볼게요. 오른쪽에 지금 거실과 어, 주방, 거실과 주방 쪽이 있고요. 다용도실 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앞에는 여기 어, 갤러리처럼 또 이쁘게 간접 조명을 넣어놨고요. 자, 그 다음 계단실 아래 창고가 있고 이 층으로 가는 계단, 왼쪽으로 가시면 욕실, 가족 욕실이죠. 예, 가족 욕실. 그리고 안쪽에 안방이 있습니다. 자, 일 층에는 방이 하나예요. 예, 일 층에 방이 하나고 이 층에 가면 또 방이 두 개가 또 있습니다. 총 방은 세 개가 되는 거예요. 자, 계속 가봅니다. 먼저 오른쪽부터 보겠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여기. 자, 거실 쪽 한 바퀴 쭉 돌아볼까요?
어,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톤 자체는 밝은 화이트 톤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환합니다. 자, 한번 지켜볼까요? 자, 먼저 위에 천정을 보시죠. 천정 보시면 등이 있어요. 에, 그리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정처럼 된 게 아니라 아파트처럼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아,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자, 앞쪽 쭉 보시면 하늘, 뭐 섬강 눈에 다 들어옵니다. 산도, 정원도 다 들어와요. 자, 그 중에 지금 여기 창호는요, 아, 삼중 로이창, 이것도 역시 수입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중 로이창으로, 어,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어요. 단열 난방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 가로 형태의 액자형 창이 또 있습니다. 바깥쪽 전망을 볼 수 있도록 해놨고요. 자, 밑에 바닥은요, 어, 케이씨씨 제품입니다. 케이씨씨 제품으로 고급 강마루를 시공을 해놨습니다. 어, 전체가 밝으니까 밑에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짙은 갈색으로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어, 안정감 있고 좋네요. 아, 그리고 거실 쪽에, 어, 이쪽들이 다 넓은데요. 어, 이쪽이 이제 소파 월을 하는 게 좋을 듯 해 보이네요. 그죠? 이쪽에 티비 월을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반대로 하셔도 되겠습니다만 일단 여유 공간들은 충분합니다. 네. 자, 그리고 주방 쪽 가볼까요? 자, 이쪽이 식탁 자리가 되겠습니다. 식탁 자리 괜찮아요. 공간 뭐 육 인용 자리도 충분히 나와 보입니다. 그리고, 어, 이쪽을 보시면 이제 식탁만의 어떤, 아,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쪽은 또 이런 인테리어를 또 해놨습니다. 선반도 해놨고요. 식탁 자리다, 딱 그런 거를 강조합니다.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 왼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보실까요? 자, 주방도 어, 깔끔합니다. 한샘 브랜드로 해서 네, 투톤으로 되어 있고 상부장 뭐 별로 없이 깔끔하게 해놓으셨고요. 이쪽은 약간 기역자 형태로 해서 동선을 짧게 좋게 또 해놨습니다. 선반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개수대나 이런 것도 좋습니다. 수전도 이쁘고요. 자, 이쪽 보시면 냉장고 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 수납 공간들 이쪽에 또 있기 때문에 상부장이 조금, 어, 없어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어, 여기가 이제 그 일자형은 아니에요. 주방과 거실 일자형은 아니라서, 음, 일단 주방 쪽을 약간은 이제 안쪽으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형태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에, 음식하는 걸 좀 거실과 조금 분리시키는 걸 원하시는 분들께는 추천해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여기 안쪽에 어, 이쪽이 이제 세탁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뭐 선반 설치하시면 넉넉히 어, 수납하실 수 있고요. 밑에도 물을 사용하는 공간과 이제 세탁기나 냉장고 올라가는 곳 쪽은 단차를 좀 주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뭐 꼼꼼하게 이런 것들 벽돌도 다 시공 잘 해놓으셨고요. 아, 이런 것들도 보시죠. 꼼꼼하게 실리콘으로 작업 다 해놓으셨습니다. 붕 뜨는 거 없이 되도록 위쪽에도 다 실리콘 작업을 해놓으셨고요. 네. 자, 창호 같은 경우도 다 에, 역시 삼중 로이창으로 해서 에너지 이 등급은 이 등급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깔끔합니다. 자, 그 다음 오른쪽으로 좀 돌아가 볼까요? 자, 뭐 이쪽은 제가 설명드렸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아, 그 계단실 아래 수납 공간. 자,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어, 불도 들어오고요. 안쪽에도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어, 네. 수납하시는 거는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않을까 싶네요. 깔끔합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가볼까요? 자, 여기서 이제 욕실부터 한번 먼저 보죠. 욕실 볼까요? 자, 욕실도 어, 포인트가 좌우측에 화이트와 오른쪽에 어, 다크 블루, 네, 조금은 진한 파란색 계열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색깔을 써가지고 자재는 똑같습니다만 컬러만 다르게 해놨어요. 포인트를 줘놨습니다. 수전이나 이런 것도 괜찮고 샤워 부스도 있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리콘 작업 이런 것들은 마무리 작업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보면 여기가 이제 안방이죠. 안방 보겠습니다. 자, 오, 좋아요. 안방 쭉 돌아볼까요? 네. 자, 여기도 보시면 어, 좌측과 우측으로 바깥쪽 전망을 완전히 확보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멀리까지 여러분들 원하시는 것만큼 보실 수 있도록 전망들 다 확보가 되어 있고요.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 왼쪽으로 가면 여기 이제 드레스 룸으로 어, 시스템, 시스템 행거 같은 경우 설치하시면 옷은 수납을 많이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얘가 이제 그, 어, 붙박이장을 대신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은 어, 대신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침대나 이런 것들 크게 넣으셔도 공간은 충분해 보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을 꼼꼼하게 한 번 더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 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계단 좋아요. 깔끔합니다. 예.
쭉 올라갈게요. 뭐 계단 높이도 그렇게 높질 않고요. 네. 이렇게 돌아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래쪽도 보시고요. 자, 계속 올라갈게요. 어, 일단 바닥 컬러가 이러니까 굉장히 그 안정감이 진짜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올라왔어요. 자, 왼쪽 이쁘죠, 여러분? 아, 여기는 이제 이 층 거실 겸 홈바라고 이제 매도인분도 말씀을 하시던데 깔끔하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방이 하나 있고요. 작은 거실 공간 하나 있고 오른쪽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홈바 옆에 화장실 하나 있으니까 방 둘, 욕실 하나, 거실, 그리고 홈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아, 거실 쪽 볼까요? 거실 쪽. 짜잔. 아, 여기 여러분들 제가 살짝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습니다. 밑에 섬강이 한눈에 촥 들여다 보이는 여기, 아, 카페 같은 이 공간 매력적이죠? 여기서 그냥 그 차 한잔 마시면 겨울도 그러고요, 비가 올 때나 눈이 올 때 풍광이 정말 이쁠 듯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쪽 공간도 역시 좁지 않습니다. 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공간들 여유가 충분합니다. 여기도 뭐 설치하실 수 있으면 뭐든 설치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어요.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오른쪽 방부터 갈까요? 자, 오른쪽 방. 어, 이 방도 크기가 적지 않고요. 창이 역시 두 개가 가로 형태와 세로 형태로 해서 바깥쪽 전망들 다 확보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아, 이 홈바. 예. 여기 지금 옵션으로 다 드릴 겁니다. 저기 그 카페 테이블 의자 같은 것도 드릴 거고, 여기 홈바 홈에 맞게끔 또 이런 냉장고 크기 그대로 또 사서 넣어놓으셨어요. 자, 조리해서 드시기도 하고, 어, 뭐 맥주 같은 거 간단하게 이런 거 여기서 딱 조리해서 앉아서 드시면 제일 맛있을 듯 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욕실, 이 층 욕실인데요. 여기는 컬러가, 어, 대신 여기는 이제 살구색이네요. 밑에는 다크블루였는데 나머지 사이즈나 이런 건 거의 유사해 보입니다. 깔끔하니 좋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자, 이 방도, 아, 여기도 전망이 참 좋군요. 자, 오늘 매물은 여기 뭐, 어, 전망이 참 좋아요. 네, 전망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생활권도 너무 좋고 교통망도 너무 좋고, 에, 앞에 뭐 이미 다 설명드렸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고, 네.
이 방도 아주 크기가 널찍하니 좋습니다. 방 크기, 이제 방이 총 세 개인데요. 방 크기가 어, 적지 않습니다. 보통 이 작은 방이 보통 그 일반적인 주택들, 신축 주택들 가보면 거기에 안방 사이즈만 해요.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강원도 횡성입니다. 횡성. 어, 전망도 너무 좋고요. 바로 앞에 또 섬강도 흘러가고 있고, 어, 청정지역입니다. 주변은 산으로 이렇게 뺑 둘러싸여 있고요. 좋습니다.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뭐 여러분 설명 안 드려도 어, 오늘 위치 여러분들 파악 다 하셨을 겁니다. 어, 깨끗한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뭐 또 거주하시거나 상시 주거 외에도 세컨하우스, 주말하우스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교통이면 교통, 생활권이면 생활권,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함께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